예수께서 겟세마네에 이르셨습니다. 그가 세 제자와 더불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셨고 또 그들을 두고 홀로 더 나아가 땅에 엎드리셨습니다. 시험을 앞둔 주님이 맞닥뜨린 슬픔과 고통은 스스로도 놀라실 정도로 컸습니다. 사람들의 배척, 제자들의 배신, 온갖 모욕과 육체적 학대, 물론 이런 것들도 이유가 되겠지만 무엇보다 주님을 비통하게 한 것은 자신이 죄를 짊어져야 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돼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가 죄가 돼야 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이는 인간이 가늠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사단은 주님이 십자가를 피하도록 설득하려 했습니다. 만일 그 시도가 성공한다면 주님을 통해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갈 것이고 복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앞에 놓인 이 위기를 아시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는 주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다른 방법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인지 확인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이처럼 기도하고 계실 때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은 곧 그들에게 닥칠 영적 공격을 이길 수 있도록 깨어 있어 기도하라 하고 당부하셨습니다. 주님은 또 나아가 다시 한번 같은 내용으로 기도하셨고 얼마 후에 또 세 번째로 기도하셨습니다. 이는 주님이 아버지의 뜻을 꺾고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 하신 것이 아니고 오히려 반역의 충동에 맞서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복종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힘을 구한 것이었습니다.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질 정도로 힘쓰고 애쓰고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은 결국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일에 승리하셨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얼굴에는 방금 전까지 가득했던 비통함이 없었습니다. 주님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셔야 했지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향해 용감하게 발걸음을 내디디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끝까지 보존하시려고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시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자기 느낌을 좇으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라 하고 말합니다. 시시각각 직면하는 선택의 순간마다 우리가 이처럼 육체의 소욕을 좇는다면 우리 영혼의 상태는 혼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기 영혼에 유익한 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우리가 원하는 것을 관철시키려 하지 말고 자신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도록 항상 깨어있어 기도합시다.